아, 저 아, 오전에 산에 왔거든요. 단풍이 하도 예뻐서 어, 제가 영상 켰습니다. 아, 우리 집에서 가까운 산에 아침에 왔어요. 그래서 어, 이 산이 정상까지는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. 아, 그냥 한 시간 정도만 좌표 찍고 지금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. 아, 저 위에서 어, 하도 어, 단풍 경치가 예뻤는데 어, 제가 사진을 못 찍고 지금 다 내려온 하산한 길이, 길입니다. 어, 산 허리에 음, 단풍나무, 애기 단풍이며 복자기 단풍이며 뭐 암석과 어우러져서 계곡에 엄청 단풍이 절정에 들었더라고요. 어, 지금 여기는 제가 여기 계곡이 예뻐서 지금 켰거든요. 여기 계곡이 보이시나요? 물소리 보이시, 들리시죠? 어, 이렇게. 아, 저 바위도 아주 멋지네요. 음, 지금 제가 이 징검다리를 건너서 저쪽으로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. 음, 어때요? 가을이 많이 익어가고 있죠? 아, 저 앞에 가는 사람은 어, 제 손자의 할아버지입니다. 어, 오늘 같이 왔는데요. 저는 원래 혼자 다니는 것을 더 좋아해요. 그래서 평소 때는 그냥 혼자 와서 어, 팟티나 팟빵에 올라와 있는 팟캐스트 방송을 들으면서 그냥 걷는답니다. 음, 더 예쁜 그림들이 많았는데 제가 지금에야 저 우리 손자가 아직은 짤로 올-, 잘라가지고 한 영상에 담는 거를 아직 <laughs> 모른답니다. 아, 그래서 그걸 할 줄 몰라가지고 좋은 풍경 다 놓치고 그냥 여기서 하나 찍었습니다. 아, 제가 좀 숨이 차네요. 다시 또 징검을 건너가야 되겠네요. 여기는 어, 전문적인, 어, 전문적인 그 산행터가 아니라서요. 어, 길이 잘, 거의 잘, 뭐 그렇게 많이 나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길이 미끄럽고 바위 위에 이끼와 또 그 저기 아직 이슬이 마르지 않아 가지고 좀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 욕심이 나서 켰습니다. 저, 아우, 저 나무 뿌리가 저, 저 뿌리 좀 보세요. 물에 씻겨 가지고 저렇게 <laughs> 나무가 죽어가네요. 아, 저런 것도 음, 저희가 보기에는 아, 좀 확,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어때요? 좀 이상하죠? 음, 저 나무도 살려고 했었는데 저, 음, 물에 휩쓸려서 결국은 고사하고 마네요. 음, 여기 조금 전에는 가느다란 실바람에도 어, 막 낙엽비가 우수수 하던데 지금은 어, 바람이 좀 잤네요. 그 모습도 어, 음, 저기가 시간이 맞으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네요. 아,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. 어디 더 예쁜, 뭐 다 예쁩니다. 그런데 뭐 특별히 어, 잠깐만요. 저 산 허리에 애기 단풍들이 지천으로 있네요. 이것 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